자, 이거 이제 보고 빨리 풀게요. 빨리 풀고서 바로 다음 문제 넘어가겠습니다. 포크 눌러서 자, 결론은 얘네들 그냥 다르게 주면 되는 거죠. 해볼게요. 자, div 여기다가 일단 background color를 red를 걸어볼게요. 이게 편할 거예요. 그 다음에 자, div 안에 있는 a는 background color green을 해볼게요. 그러면은 여기 있잖아요. 우리는 뭐다? A를 정렬하려고 하는 거죠. 그러면 A 여기다 주는 게 아니라 여기 부모한테 줘야죠. text align center 이렇게. 그 다음에 자, 잘 보세요. 여기서 또 중요한 거. <clears throat> 지금 우리가 키우려고 하는 거는 이 글자죠. 그러면은 font weight를 여기 div에 줘야 될까요? A에 줘야 될까요? 그쵸? A에 줘야죠. 글자와 관련된 거니까. Font weight bold는 얘한테 줘야 돼요. 물론 요 위에 해도 스미긴 스미는데 밑에 스며드는데 제대로 하려면 이렇게 하는 게 맞습니다. Font size 4rem. 네. 나머지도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. 이거는 뭐 어렵지 않죠? 나머지 하나만 더 해볼까요? 섹션, 섹션, 섹션. 얘는 어디로 갈까요? 얘는 right로 보내야지. 그 다음에 얘는 컬러를 핑크. 네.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. 됐어요?